정말 고통받고 싶지 않다면 봐야 하는 영상. 당신은 위장된 고통에 속고 있을 수 있다. 스트레스, 피로, 무기력, 우울, 슬럼프, 걱정, 사회에는 병을 앓고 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제를 힘겹게 살아내고 오늘을 버티며 산다. 누군가는 삶이 고통스럽다고 말한다. 하지만 어니 젤린스키의 모르고 사는 즐거움에서는 걱정의 40%는 절대 현실로 일어나지 않고 30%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며 22%는 안 해도 그만인 사소한 것, 그리고 나머지 4%는 우리 힘으로 어쩔 도리가 없는 것이다. 불과 4% 때문에 나머지 94%의 걱정까지 더하며 사는 것이라 한다. 고통 중 상당히 많은 고통은 위장된 고통이라 한다. 다시 말해 위장된 이 고통을 알아채고 없애기만 해도 진짜 고통을 대하는 태도가 한결 가볍고 능숙해진다는 것이다. Sweet pain, 즉 달콤한 고통이라는 말이 있다. 마사지를 세게 받으면 처음에는 아프지만 근육이 풀려가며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처럼 고통은 일정하게 찾아오면 익숙해진다. 때론 쾌락이 되기도 한다. 시간이 지나면 할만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자신감도 생기게 된다. 고통으로 가득한 이 세상이지만 다행스럽게도 이것을 이겨내는 일들 역시 가득 차 있다. 애벌레가 번데기로 탈피하지 않고서는 나비가 될 수 없듯 인간은 시련을 통해 강해지며 성장한다. 인생에 쉽고 편한 성공은 없다. 고통은 우리를 변하게 하고 방어하게 하고 생각하게 만들므로써 우리를 발전시킨다. 인생의 시련이 찾아올 때 내가 단단해질 시간이구나 생각하고 대범하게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더더욱 강해질 것이다.